안녕하십니까, 불지입니다. 오늘은 다 깊이 들여다보면 다 아픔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가 보기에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고, 남들은 아무 걱정 없어 보이고, 남들은 항상 편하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어느 집안이든 그 집안 깊이 사연을 또 들어보면 아픔이 없는 집안이 없고 걱정거리가 없는 집안이 없습니다. 저 또한 긍정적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고, 또 최대한 염불의 힘으로 이 사바세계에서 난관을 극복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 들여다보면 아픔과 사연이 있습니다. 그것을 묵묵히 참고 견디고 나가야 하고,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이 사바세계입니다. 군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특수부대가 다른 일반 부대와 차이점은 어떠한 힘든 난관이 있다 하더라도 참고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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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는 것입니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. 그것이 일반 부대와의 차이였습니다. 우리의 삶도 다 깊이 들여다보면 다 남들이 마냥 행복할 것 같아도 항상 다 고민거리를 안고 살고 있습니다. 여름 휴가철 해운대에 있다 보면 많은 피서객들이 옵니다. 그러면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와, 이렇게 노는 사람들이 많구나. 휴가를 즐기면서. 그러나 깊이 들여다보면 어떤 사람은 하루 휴가 내어서 온 분들도 계십니다. 364일을 일하다 하루를 휴가 내고 365일 중 3일을 휴가 내서 오고 나머지는 일하다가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저 사람들은 한량없이 한가하고 휴가를 즐기며 산다고 생각합니다. 이 사바세계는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다 깊이 들여다보면 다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것을 부처님께서는 정의하셨습니다. 이 사바세계는 참고 견뎌야지만 살 수 있는 세계라고. 그러나 우리는 항상 남과 비교해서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. 내가 힘든데 나보다 더 힘든 상황이 있다는 것을 알면, 와, 난 그나마 다행이네 라며 안도를 하고 또 거기에 비교해서 참고 살아가려 합니다. 이 사바세계는 항상 참고 견뎌야 하는 힘든 곳입니다. 염불의 힘과 그리고 참고 참고 버텨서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으로 염불을 꾸준히 함으로써 이 사바세계에 버틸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언젠가는 영원한 대자유의 길인 극락왕생 성불의 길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오늘 또 그 믿음을 굳게 내시고 참고 참고 버티고 버티고 염불을 합시다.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.